주여 복을 주시기를 마른 땅에 비 내려 풍성하게 함과 같이 은혜 내려주소서. 내게도 내게도 은혜 내려주소서.
나의 마음 주를 떠나 죄에 빠져갈 때에 은혜로우신 아버지여 나를 잡아주소서. 내게도 내게도 은혜 내려주소서.
온유하신 나의 주여 내 손 잡아주시고 주의 은혜 갈망하는 나를 불러주소서. 내게도 내게도 은혜 내려주소서. 전능하신 성령이여 나의 귀를 밝히사 능력 있는 주의 말씀 바로 듣게 하소서. 내게도 내게도 은혜 내려주소서. 변함없는 주의 사랑 영원 무궁하오며 풍성하신 주의 보혈 나의 맘에 넘치네. 내게도 내게도 은혜 내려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셀라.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시편 67편은 간구시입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간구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도와 하나님의 구원을 온 땅과 모든 나라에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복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본문에 나오는 복은 풍족하게 또 넘치도록 채움을 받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복은 내가 오늘 살아가는데 일용할 양식과 같이 필요한 것, 내게 있어야 할 것, 꼭 필요한 것, 필요가 채워지는 것을 복이라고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셔서 하나님의 도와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얼굴빛은 하나님의 은총, 호의, 하나님의 임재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얼굴빛을 비추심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총 주심을, 또 하나님께서 호의를 베푸시고 이 땅 가운데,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와 하나님의 구원을 알게 하십니다. 이 두 절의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있게 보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복을 받고 하나님의 얼굴빛을 비추임 받는 대상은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 즉 하나님을 주님으로 믿고 고백하는 믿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리고 은혜 받고 복 받고 하나님의 얼굴빛 비춤 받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도와 하나님의 구원이 모든 민족에게, 모든 나라에게 알려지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모든 민족, 모든 나라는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나라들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믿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 믿지 않는 사람들, 믿지 않는 나라와 민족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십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복, 날마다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마음껏 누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도와 하나님의 구원을 전하게 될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도와 하나님의 구원이 모든 민족에게 그리고 모든 나라에게 선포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땅의 소산을 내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땅의 소산을 풍성하게 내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항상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주셔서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게 하십니다. 그들이 얻은 땅의 소산 중에 하나님과 무관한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한결같은 은혜를 통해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함으로 경외하게 됩니다.
이 말씀은 지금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소산은 땅의 소산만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땅의 소산을 풍성하게 내어주시는 것처럼 영적인 소산, 영적인 결실인 구원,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풍성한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얻게 되는 땅의 소산도 우리가 받게 되는 구원도 다름 아닌 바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까지 지내온 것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하나님의 복 주심을 믿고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끝까지 찬양하며 살아가십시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을 통해 모든 나라와 민족들이 바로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의 길과 주님의 구원을 온 땅 위에 모든 나라에 선포하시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 날마다 우리에게 복을 베푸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얼굴빛을, 하나님의 은총을, 하나님의 호의를 우리에게 베푸시고 이 땅 가운데 임재하심을 찬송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이 땅의 모든 민족과 모든 열방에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구원이 선포되게 하옵소서. 땅의 모든 소산은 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것입니다. 땅의 모든 소산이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그 복 주심을 믿고 그 구원하심을 끝까지 찬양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에 따른 더 깊은 묵상과 기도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